요즘에 이슈 중에 뭐가 있냐면 영포티. 원래는 젊은 사십 대들의 어떤 열정적인 모습을 얘기를 했었는데 어느 순간인가 이제 사십 대 초반에 있는 그 사람들이 뭐 이십 대처럼 보이지 않냐, 삼십 대처럼 보이지 않냐 하면서 뭔가 패션도 막 젊게 입고 다니려고 하는 그런 문화를 비꼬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뉴스에서는 뭐 엠지 세대가 여지껏 공격받았다가 사십 대들을 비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냥 그 사십 대 초반까지는 보통 엠지잖아요. 그 기준이 그거였던데, 밀레니얼 세대 해가지고 사십 대 초에 있는 분들부터 엠지인데, 이분들이 어떻게 입고 다니고 뭐 이런 게 놀림거리가 되는 거는 옛날에 왜 보면은 저희 어렸을 때 힙합 바지 유행, <laughs> 폭탄머리랑 힙합 바지 유행할 때 동네 쓸고 다니셨잖아, 학부모님들이. 그때 십 대 때 기억 안 나세요? 예, 뭐 깻잎머리 얘기 나오고 머리도 폭탄머리하고 그렇게 뭐 무스 발라가지고 올렸어 우리가 머리를. 그랬던 기억 나시죠? 근데 이제 그런 비아냥거림을 요즘 젊은 세대들이 이제 사십 대 초반에 있는, 그러니까 경계면에 있는 사람들을 비아냥거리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사십 대에 들어서면서 준비가 그래도 좀 한 사람들은 있잖아요. 경제력도 좀 좋아진 상태가 되니까 이 박탈감을 상대적으로 느끼고 있는 이공삼공 세대 애들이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저도 소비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을 옛날에 이십 대 때 봤을 때 되게 부럽긴 했거든요. 모르겠어요. 환경의 차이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부러워서 이 사람들이 끌어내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안 했는데, 제가 이십 대 때 저희 사촌 형이 자기 아버님 보는 앞에서 요즘엔 기성세대들이 자리를 다 잡고 있어서 자기네들이 취업이 안 된다. 저희 어렸을 때는 이십 대에 다 취업을 했으니까 취업이 안 된다. 기성세대들이 그 자리를 꿰차고 있어서 자기네들 자리가 없다라고 해서 제가 옆에서 듣다가 <laughs> 제가 그 형한테 뭐라 그랬냐면, 네 애비가 너 먹여 살린다고. 아니 저는 좀 이해가 안 가요. 그렇게 막 피해의식을 가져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요즘에 이 사공오공 이분들이 돌아버리는 게 뭐냐면, 집에 어떤 식이냐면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엄마 아빠, 그 다음에 집에서 있는 무지개 백수 자녀가 있고, 그리고 강아지 한 마리, 뭐 이런 식이야. 애들이 이십 대인데 엄마 아빠 재산으로 유학 가야 되고 <laughs> 자기를 업그레이드 하는데 엄마 아빠 재산으로 유학을 가야 돼. 그리고 아니면 뭐 스타트업 한다고 집에서 재산 끌어다 쓰고, 뭐가 경험이 하나도 없는데 막 와. 카페 창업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바리스타만 네 명이 와. 예를 들어 알피지 게임에서 원래는 <laughs> 마왕을 물리치려면 용사도 필요하고 방패들은 탱커도 필요하고 마법사도 힐러가 필요하고 막 이런데 전부 다 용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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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와. 그러니까 지네들끼리 또 돈 몇 푼 안 되는 거 모아가지고 동업을 하겠다 그러는데, 제가 동업의 끝이 좋게 끝난 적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예, 절대로. 예, 그거는 사업해보신 분들 다 아는데 그러고 와. 근데 스타트업이 아니야. 내가 봤을 땐 그냥 취업이 안 되니까 <laughs> 뭔가 창업을 하겠다라고 해서 뭔가 자기가 봤을 때는 아이디어가 끝장나는 줄 알고 들고 오는데, 이 스타트업이라는 거를 하려고 오는 사람들의 마인드를 보면 보통은 취업이 안 돼서 스타트업 하겠다라는 사람도 꽤 많아서, 그러니까 취업이 안 되는 이유도 좀 웃겨요. 그래서 이게 스타트업이 아니라 그냥 엔드 다운 뭐 이 정도 느낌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보통은 아버님 어머님의 노후자금의 무덤이 되는 경향이 되게 많다. 그러니까 이공삼공 애들의 눈높이가 에스엔에스 때문에 너무 높아진 거예요. 이게 지네들끼리 높여놓은 거야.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꿈꾸는 영상을 보여주잖아요. 뭐 푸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분이 막 명품 들고 나오다가 나중에 알고 봤더니 가짜더라. 이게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를 보여줘서 유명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계속 보다 보면 결국엔 눈높이가 되게 높아지고, 애들이 아버님 어머님들은 막 삼백, 사백 받아가면서 열심히 일을 해. 그 몇십 년 동안 일을 했는데 그거 받아가면서 둘이 한 오륙백 벌어가지고 아파트 대출금 갚고 적금 넣고 애 대학 보내고 막 이러고 있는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내가 이백 달이 받을 거면은 나는 일 안 한다 그러면서 자기 업그레이드를 하겠다는데, 아까도 말했잖아요. 그 부모의 노후 자금으로 업그레이드를 자꾸 해. 무슨 대학원도 막 가야 되고 뭐도 가야 되고. 그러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참 난감한 게 뭐냐면 해줄 수는 있는데 내 노후가 불안해진단 말이에요. 내 미래를 팔아서 <laughs> 내 현재를 팔아서 얘 미래를 설계를 해줘야 되는 건가? 근데 제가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지만 애초부터 전공이 흐리멍텅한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이 대학원 나온다 해서 뭔가 업그레이드 되지 않습니다. 그냥 고학력 백수가 되는 거예요. 진짜 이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생각하는 원인이 잘못됐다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저는 약간 이런 마인드를 갖고 컸죠. 이걸 누가 가르쳐 준 적은 없고요. 그냥 하도 못 사는 사람들도 많이 보고, 뭐랄까 지능의 한계에 부딪혔다기보다는 그 교육의 한계에 부딪힌 사람들이 존재하는 걸 많이 봤어요. 부모가 자기 다 하고 술을 뭐 먹고 이런 거는 저는 상관이 없다고 보는데, 부모가 술에 쩔어 살고 담배도 막 못 참고 살고, 제가 월세를 받는 그런 원룸들이 있었던 적이 있는데 낙후된 지역이라 월세를 좀 싸게 해서 받고 있었는데 집수리 요청이 오거나 뭐가 문제가 생겨서 가보면 그 지역의 특징인지는 모르겠지만 보통 기본이 디폴트 값 술 담배예요. 또 제가 그 살아온 환경을 좀 말씀드렸잖아요. 고등학교 막 이럴 때 그 주변의 지역이 다 술 담배는 기본 디폴트 값이었어요. 진짜 술병이 맨날 있고 술 취해서 돌아다니는 아저씨들도 되게 많고 삼십만 원 때문에 진짜 칼부림도 나요. 그런 데는 몇백만 원 때문에 진짜 살인미수로 들어가는 사람도 너무 많이 봤고, 그러니까 이게 교육의 한계인 거예요. 제가 말하는 교육이 물리화학, 생물 뭐 이런 거 막 수학을 잘하고 이런 게 아니라 사람이 하면 안 되는 행동과 해도 되는 행동, 그리고 생각으로만 해야 되는 거, 그리고 자기 절제에 대한 거를 공부를 하고 배움을 받고 혼나고 꾸중을 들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나서 제가 좀 돈을 벌어서 중간 정도의 위치의 지역으로 왔는데 여기서는 좀 뭐랄까 제가 봤던 것 중에는 뭐가 냐면 꼴값을 떨어요. <laughs> 성장 환경은 저랑 비슷한데 올라왔어. 올라왔는데 잘난 척을 하고 싶어. 좀 더 하급지에 애매하게 걸쳐 있는데 자기는 거기서 탑이야.
뭐 경제적으로. 그러면 꼴값을 떨고 학부모 모임을 갖고 지네들끼리 귀족인 척하고 다니고 뭐 이런 경우도 봤어요. 자전거 옛날에 픽시 유행할 때 있잖아요. 그 골로 가는 자전거 브레이크 없는 거. 아 진짜 난 이해가 안 가는 게 참을성도 브레이크가 없는데 자전거까지 브레이크를 떼버리면 골로 가자는 거죠 그게. 근데 그 자전거가 막 어떤 거는 막 백오십, 막 이백 막 이랬어. 초등학생인가 중학생인가 그러는데 자기보다 더 비싼 걸 샀다고 너 그거 당장 팔어 뭐 이러면서 멱살 잡고 있는 거 제가 놀이터에서 봤거든요. 키도 찌끄만 놈이 그냥 와가지고 덩치 큰 애를 멱살 잡고 넌 나보다 비싼 거 사면 안 된다고 멱살을 잡고 장난도 아니더라고. 진심이더라고. 옷에는 막 무슨 명품 같은 거 입고 다녀. 그럴 거면 그 동네 살지 말고 강남 가서 살아보지 왜. 강남에서는요 연봉 이억으로도 살기 힘들어요. 이게 어쩔 수 없는데 더 상급지로 올라갈수록 적어도 꼴값은 줄어들어요. 왜냐하면 거기서는 나댔다가 잘못해서 부딪혔다가 뭐가 문제가 되냐면 법적으로 소송이 걸려. <laughs> 그래서 애초에 서로를 건들지 않아요. 제가 이게 옳다 그르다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뭐 여기다 그르다고 뭐 그게 맞냐라고 물어봐도 저는 그게 맞는지 틀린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제가 경험한 건 그래요. 밑바닥부터 위로 올라오면서 느꼈던 것 중에 지금 최고 꼭대기는 제가 간접적으로만 느끼고 있지만 부모님들도 더 좋은 지역으로 부자 동네로 더 많이 벌어서 가려고 하는데 애들은 이제 부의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서 우리 집만 부자 되면 안 되잖아요. 엄마 나는 그런 거 원치 않아. 나는 막 그러면서 소비는 소비대로 다 하죠. 지금 제가 봤을 때 단군이래. 애들이 돈을 가장 쓰기 쉬운 세대예요. 얘네들은 브레이크가 없어. 그냥 픽시야. 소비계의 픽시. 와 그냥 골로 가는 거예요. 애들이 쓰는 거를 그걸 또 다 맞춰줘 부모님이. 가랭이가 찢어지는데도. 그래서 제가 살면서 좀 느꼈던 게 뭐냐면 아 그냥 열심히 살고 아껴 써야 되겠다. 대신에 이제 노후 자금에 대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월세 받는 건물보다는 금융자산을 통해서 금융소득으로 갖고 가는 게 맞지 않을까 해서 저는 그쪽으로 약간 몰빵을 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재능이 없는데 어떻게 열심히 한다고 소용이 없다. 멍청한 거예요 이게. 재능이 없을 때 재능을 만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열심히 하는 거예요. 꾸준하게. 남들 시키는 거 정확하게 하는 거. 댓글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쩡마미님께서 저희 부부는 노력하고 성실하게 사는 것도 재능이라고 얘기해 줍니다. 그러니까 타고나는 재능이 아니라 그렇게 사는 행동을 하는 게 재능이라는 거예요. 만들어진 재능. 머리가 좋은 애들이 더 성실하고 노력한다고 공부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노력하고 성실한 사람은 성공하는데 노력과 성실도 복리처럼 그 가치가 점점 커진다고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지만 제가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하고 지금 올해 내가 약속한 대로 끝까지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인스타도. 인스타도 지금 팔천 명 넘어가서 구천 명을 바라보고 있는데 제가 그렇게 노력을 해서 꾸준하게 하는 게 어떤 효과가 있는지 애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올해가 끝나면 제가 아마 아, 예상으로는 주 오 일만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을까 지금 계획을 잡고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영상도 준비를 해야 돼서.
예, 제가 다른 또 말씀드렸잖아요. 또 준비하는 게 있어서 그쪽으로 조금 이틀 정도의 어떤 여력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지금 그 생각을 하고 있어서 아마 발표를 곧 할 건데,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올해 말까지는, 어, 올해 마지막 날 새해 일월 일일 영상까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어, 저는 어, 일 년치를 완벽하게 다 채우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노력의 결과물이다. 제가 뭐 영상이 뭐 퀄리티가 좋고 뭐 맨날 뭐 와가지고 뭐 빠가사리 매운탕, 빡통가리, 막 은쪽이 반쪽이 금쪽이 뭐 이런 거만 하고 있는데 제가 뭐 퀄리티가 좋고 이런 건 아닌데, 그리고 제가 뭐 잘생기긴 했습니까? 뭘 했습니까? 근데 저 같은 사람의 얘기를 들어주려고 오시는 분들의 감사함을 항상 느끼고 있기 때문에 어디 가서 제가 이런 사랑을 받아보겠어요. 근데 중요한 건 아이들한테도 메시지를 줘야 되는 게 꾸준하게 하는 게 이렇게 위력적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무슨 일이 있어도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걸 좀 보여주는 거죠. 저도 뭐 이전에도 막 일이 여러 가지 많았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이 이제 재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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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노력을 잘 안 하는데, 이게 어머님들이 많이 속는 게 뭐냐면 머리가 좋은 거에 플러스 알파가 돼야지 애들의 삶이 좀 더 윤택해집니다. 그러니까 그 습관이라는 거는 아이가 노력하고 습관을 잡고 꾸준하게 하는 거는 부모님한테 받는 것들이 당연한 게 아닌 게 아는 순간부터 애들이 노력이라는 걸 하기 시작하고 준비라는 걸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아이들이 불안함을 좀 많이 느껴봐야 돼요. 어떤 어머니들은 불안함이 강하면 트라우마가 생긴다는데, 어머님들 중에 특히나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용어 중에 트라우마가 있는데 그런 게 트라우마가 아니라고 몇 번을 말씀드려요. 저같이 부모님 제대로 안 있고 어? 좀 몸도 불편하고 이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게 트라우마에 가깝겠죠. 근데 저도 트라우마가 딱히 많이 없어요. 뭐 이렇게 몸 맨날 말만 하면 맨날 트라우마 있대. 애한테 소리 지르면 트라우마 있다는 분도 있고, 하도 염병을 떨길래 내가 야이 야마 새끼야 그랬더니 그 얘기했다고 뭐 항의 전화하고 고소하겠다는 둥, 뭐 무슨 용어 쓸 때마다 무슨 카페에 모여가지고 고소하겠다는 둥. 트라우마라는 게 그렇게 쉽게 생기는 게 아니에요. 어쨌든 이제 제가 저번에 아이들 어렸을 때 그 긴 공부 시간만 보지 말고 조금 면밀하게 공부하는 습관이나 농집, 집중력 이런 거를 좀 봐야 된다. 어렸을 때부터 좀 습관을 잘 잡아줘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엘아이엠케이 공육공사님께서 이런 본인의 경험담을 좀 써주셨어요. 지난 영상 보고 댓글 보면서 이 댓글에 조만간 피드백을 하시는 영상을 올리시겠구나 싶었는데 역시나 올리셨네요. 전 아들이 그 시절을 한참 전에 지나 작년에 전역 후 올해 복학해 다니는데도 아들 보면 여전히 걱정이 많은데 이 영상 보시는 초중고등 어머님들은 애들 공부 습관, 학업 수준을 어떻게 어느 정도 올려야 할지 잡아줘야 할지 고민이 얼마나 되시겠어요? 제 경우를 이야기하자면 지금 와서 돌이켜볼 때 후회는 아니지만 제 스스로 전 엄마로서 내가 할 수 있는 한 주어진 여건에 진심 최선을 다했다 생각하거든요. 아쉽다고 생각하는 점은 선행을 안 시킨 거더라고요. 저희 아들 같은 경우 아주 어릴 때부터 짧은 시간에 빠른 습득력이 있었다 보니 한글도 엄마표 공부로 네 살 때 다 뗐거든요. 어딜 보내더라도 배움에 처음 진입하는데 어려움이 없었고 늘 머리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막연하게 공부에 몰입할 시점에 공부 시간을 대폭 늘리고 스스로 노력하면 그에 따른 성과를 내주리라 믿었거든요. 근데 막상 고등시기 맞닥뜨려 보니 지금껏 미리 선행을 해놓은 게 없어서 한 번에 공부해야 할 건 이것저것 너무 많지, 많은 공부량을 소화했던 경험치는 적지, 애가 공부를 하다 하다 치여 공부를 시간 들여 한다고 하는데도 늘 성적이 기대했던 만큼 안 나와 고등 시절 내내 애나 저나 무척 힘들었어요. 그래서 고민 끝에 아들이 과감히 고삼 때 수시 포기하고 정시에 올인하기로 결정하고 진짜 모 아니면 도다 하는 심정으로 막판까지 영혼까지 끌어모으듯 공부에 입시 치렀는데 다행히 수능이 대박나 저흰 성공한 케이스지만, 여기에 가로하고 써놓으셨는데 고등 시절 통틀어 수능에서 가장 높은 등급 나왔거든요. 가로 닫고. 지금 생각해보면 미리 시간 많고 여유로운 초중등 때 선행을 좀 해서 고등 때 공부 부담을 줄여줬으면 지금보다 좀 더 윗레벨 학교를 갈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가끔 저희 아들하고 이런 얘기를 하면 제가 아들 성격, 성향 아는데 지금 이 정도 결과 만든 것만 해도 선행도 안 한 상태에서 자기가 갖고 있는 공부 능력치 다 쏟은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서로 만족하자 해요. 저도 공부는 아닌 미술 쪽 학원 강사로 있지만 어머님들께나 애들한테 얘기해요. 니네가 그 폰이나 들여다보고 어영부영 놀 시간에 이렇게 일주일에 몇 번씩 여길 와서 시간을 들여 조금씩 미술 배워가고 쌓아놓은 이 실력은 절대 없어지지 않는다고. 뭐든 급하게 폭식하면 흡수를 못하고 배탈이 나지만 긴 시간을 들여 조금씩 흡수해 소화를 한 건 자기 거가 완벽히 된다라고요. 그러니 길게 보고 꾸준히 열심히 하라고 말이겠죠. 물론 예술 특성상 재능이 타고난 친구들은 예외고요. 얘네들은 타고나길 예술적 감각이 옵션처럼 장착되어 있는 거라 그냥 배움 없이도 바로 고점 찍을 수 있으니요. 그래서 제 주변 엄마들한테도 어릴 때 잘 맞는 학원을 선택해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나중 고등 때를 대비해 시간이 많을 때 선행을 조금씩이라도 해놓으라고 얘기를 해줘요. 지금 현재는 잘하는 아이지만 몇 년 뒤 공부양이 미친 듯이 많아지는 고등 시점에는 어떤 아이가 되어 있을지 모르니까요. 이렇게 남기셨는데 이게 고삼 초까지 열심히 했던 친구잖아요. 어, 악착같이 했잖아. 선행은 안 돼 있어도 머리도 좋은데다가. 그러니까 뭐 이게 문과로 갔는지 이과로 갔는지 저는 모르겠지만 이과에는 과탐하고 수리 때문에 좀 막혀가지고 이게 누적량이 좀 적으면 좀 애매하긴 해. 그래서 요거는 제가 그냥 추측하는 건데 이렇게 정시로 터닝한 포인트도 그렇게 막 빠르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노력을 하는 데까지 해보다가 고삼 초에 옮긴 거는 그건 정시 파이터라고는 하는데 상황 판단을 해본 거죠. 정확하게는. 그러니까 아이도 어머니도 적절하게 잘 하신 겁니다. 고이 말 가서 해도 늦지 않는다. 정시 파이터 선택은. 근데 이게 아이가 그러고 진짜 가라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웬만하게 설렁설렁 정시 파이터 외치는 애들 있잖아요. 얘네들하고는 급이 달라요, 지금. 그러니까 어머니 자녀분한테 좀 칭찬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 어, 이 길이 아닌가벼 그래가지고 얘가 바꾼 거잖아요. 근데 노력하는 가닥이 남아있었던 거예요. 지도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을 거예요. 한번 이렇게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 친구한테도. 선택은 잘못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과정을 견디면서 자기가 객관화된 선택을 한 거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 꾸준함이라는 거는요, 어머니가 미리 안 해놓은 그 선행에 대해서는 좀 아쉬워하겠지만 아이가 고일 고이 때 꾸준하게 했잖아요. 이 꾸준함이라고 하는 거 자체가 아이가 정시로 틀었을 때도 그 꾸준함이 그대로 발현된 거예요. 베이스도 다 있고. 얘가 원하는 만큼 못한 거지 아예 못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정시 파이터로 간다고 깝치는 애들 대부분을 보면 고일 고이 때 내신 다 버려두고 그렇게 가버려요. 베이스도 없고 꾸준함도 없고 그냥 하기 싫어서 엄마 아빠한테 핑계대고 엄마 아빠 노후자금 좀 빨아먹겠다 하는 모스키토 같은 자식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님 자녀분은 이 꾸준함을 그 정시를 준비하기 전에 이미 몸에 배웠고 앞으로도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뭐든지 좀 꾸준하게 잘 할 수 있는 스타일의 친구인 것 같아요. 군대도 지금 갔다 왔고 이제 남은 게 남았죠. 제가 요즘 세대한테는 안 어울릴 수 있는 말일 수도 있지만 제가 꼰대라 어쨌든 취업도 잘 될 것 같고 그리고 장가도 잘 가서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귀한 댓글 감사합니다.
When I'm with you, time stands still. Every moment feels like a thrill. In your arms, I find my place. When I'm with you, time stands still. Every moment feels like a thrill. In your arms, I find my place. Together forever until the dawn.